완주하면 빵을 주는 마라톤이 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으로 체중만 체크하고 바로 출발! 뚝섬에 도착해서 짐 맡기고 바로 달릴 준비를 합니다. 부상으로 인해 일주일 동안 아무런 운동도 못하고 처음으로 복귀하는 운동이 10km 마라톤이라 걱정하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와, 오랜만에 달리니까 1km도 안 달렸는데 벌써 걷고 싶어서 혼났습니다. 하필 전날 야구 보고 도파민 터져서 새벽까지 야구 경기 찾아보느라 100분밖에 못 자서 정말 피곤했거든요. 너무 피곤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달리다 보니까 벌써 반환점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6km 지점부터 장요근이랑 오른쪽 발목에 통증이 느껴져서 그냥 걸어버릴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여태까지 뛴 게 아까워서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렸습니다. 그렇게 이날 10km를 한 번도 안 멈추고 6분 28초 페이스로 달렸고 완주 기념으로 빵들과 맛난 주전부리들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푸사오 사람들 만나서 같이 기념사진도 찍고 완주 후 뿌듯함 만끽하면서 일광욕 좀 하다가 10km 뛰었으니까 먹어도 된다 하면서 편백찜이랑 샤브샤브에 칼국수까지 야무지게 먹고 친구들이랑 카페 와서 디저트 먹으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누다가 집에 오자마자 씻고 괄사랑 폼롤러로 다리 풀어주고 바로 기절하면서 뿌듯했던 하루도 마무리!